대한노인회 회장으로 취임한 부영그룹 이중근 회장은 출산한 직원에게 일억 원을 지원하는 파격 정책을 펼쳐 출생아수 증가를 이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영그룹에 따르면 기존 스물세 명이었던 그룹 내 연평균 출생아 수는 일억 원 장려금 제도 시행 후 스물여덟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주형환 저출산 고령화위원회 부위원장은 서울 중구 부영그룹 본사를 방문하여 이중근 회장에게 출산장려금 제도를 통해서 저출생 추세 반전에 기여한 공로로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주형환 부위원장은 저출생과 고령화라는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 해결을 위해 기업이 가야 할 길을 앞장서 열어주셨다면서 탄생을 환영하고 어르신을 보듬는 회장님의 깊은 뜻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토대가 될 것이라고 치하했습니다. 이중근 회장은 지난해와 올해 시무식을 통해 출산한 직원들에게 총 구십팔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앞서 이중근 회장은 지원금 일억 원을 전액 비과세로 해달라고 요청했고 국회가 이에 화답해 세법을 개정한 바 있습니다.